그다음에 오늘 임시 교육과장회의 12시 50분에 한 다음에.
교내 과학 웹툰 그리기 공모전에서 최우수 1등 했네요. 오호. 과학 에세이 공모전에서 1등. 또 1등이네요. 창의과학 구조물 공모전에서 네, 그 다음 교과 최우수상이 있어요. 수학 1, 화학 1. 최우수상. 안녕하세요. 잘했어요. 얘들아, 2학기도 화이팅 해보자. 2학기에 우리 뭐 걸었었죠, 옛날에? 몇 개일까? 우리 반 1등 4개! 걸줄게. 둘 다요. 내 과목이야, 국수가. 여기서 잘해야 될 건 이것만 하면 되겠네? 그치? 네, 빨리 약속하시죠, 다들. 네, 오케이. 국수가. 아, 우리 회식도 해야 되는데. 우리 회식 어떡할까? 시켜 먹을까?
기본이 탄탄하니까 딱 문제를 보자마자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되겠구나가 빨리 되는 애인 거예요.
여긴 x가 아니라 x분의 1이 나와 있단 말이야. x분의 1이 나와 있으면 무조건 치환을 하게 돼 있죠. 우리한테 필요한 건 fx분의 1이 아니라 fx니까. 선의 방정식은 어떤 x1, x 더하기 y1, y가 r제곱이다. 이거였죠? 다 떨어졌네? 선생님을 위해 남아있던 last one.
다시 뽑아줘야지. 시간을 더해요?
이때 안 되냐? 라는 질문을 자꾸 해. 9월 28일까지 최종 검토 다 꺼내놓고 그냥 제출만 이때 받는 걸로.
저야 이날 제출을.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온더고 더블치즈 깍두기 볶음밥입니다. 야, 치즈가 엄청 잘 녹았어요. 치즈.
아, 배고팠어.
쌤, 저 10시부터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한과 그 중앙에 있잖아요. 그거 4개인가 먹었어.
나 아침에 이미 4개 먹었어.
너무 깜짝 놀랐네. 쌤 말랑 쌤이 꼬르륵 한 줄 알았어.
그러니까. 뭐야, 무섭잖아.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건 이게 나오면 주기함수구나. 두 개를 두 개씩 두 개씩 건너뛰는 주기함수구나. 그래서 주기함수는 요 사이에서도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질 거야. 그래서 다시 좀 말을 써보면 사이값 정리에 의해 열린 구간 AB, 열린 구간 BC에서
너무 배가 고파서. 약간 호프집은 이렇게 뭐 먹었어?
이런 거 같은데?
아, 음, 얘 이름은 레드베리. 짠.
이거 맛있어.
응, 맛있다. 가져와서 아껴 먹어라. 귀여운 거. 오늘은 온더고 함박스테이크 정식입니다.
오늘 유독 진해 보이긴 한다.
얼굴 초코바리 딸기예요, 오늘.
내일 회장 부회장 출마할 사람들 손 좀. 이거 민서가 맨날 어렵게 돈을 걷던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와 나, 우리 모두.
아, 왜 눈에 돼요?
안녕! 주연이 되게 이름 자주 나와.
아, 봤어요.
<laughs> 맞어, 맞어?
화랑 아니 화랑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야, 너 근데 원원
물리를 보지 않을까요?로 하진 않아도 돼. 왜냐면 화학 생명도 있고 화학과도 있기 때문에 화학 쪽으로 일단 가고 나면. 얘들아, 된 거지? 된 거지? 된 거지? 이제 못 바꿔요. 고생했어. 이대로 갑시다.
혼자 야근을 하는 중인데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저랑 다른 흰 옷을 하나 더 봤어요. 나 어떡해? 나 이제 화장실 못 갈 것 같아. 짜증나. 아, 나 누구랑 얘기하니. 아, 씨. 아. 어젯밤에 만든 건데 두 개를 먹었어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난 체하게 안 내려가가지고.
아직도?
먹고 약 먹고 먹고 약 먹고.
어떡해.
어젯밤에 감자튀김 있어가지고 막 먹었어 또. 약 주세요.
이렇게 습관적으로 먹으면 안 되는데.
해야제도 하나 주시면 돼요.
참 어쩌려고 이래. 그거다.
중독자. <laughs> 약물 중독자.
어떡해. 약물을 그렇게 의존하면 안 돼요, 쌤.
얘들아, 진짜 좀 안타까운 게 내가 너네들의 이름을 지금 다 몰라. 그러니까 지금 민서는 알고 나경이나 이런 친구들은 내가 1학년 때 안 가르쳤었잖아요.
민서. 아, 마음이 아파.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 이걸 어떡하죠?
집에 갖고 가서 암기해요.
아, 얼굴 가져가가지고 암기할까요? 근데 너네 자신 있어? 사진하고 같을? 어? 니네 어?
현성아, 나? 어머, 왜? 무슨 질문? 수학? 어머, 잠깐만. 웬일이야. 이건 둘 다 치환에 대한 문제거든? 이거 아까 봤던 거랑 x-2 놨던 거 t로 놓은 거랑 똑같은 거잖아. 얘는 gx에 대한 내용을 모르니까, 못 쓰니까 hx로 바꿔서 쓰자는 거였잖아. 아이들이랑 같이 쓰려고 캘리그라피 펜을 샀거든요. 딱 맞춰서 배송이 왔어요. 아, 완전 좋다. 1mm, 2mm, 3mm, 4mm짜리가 들어있는 거래. 한번 납작펜 같은 건데 한번 써봐요.